고혈압약만 믿지 마세요. 이 음식들이 혈압을 싹 잡아줍니다. 요즘 혈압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고기만 봐도 피가 끓는 당신. 오늘은 고혈압을 다스리는 맛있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약만 먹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음식이 바로 약이 되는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 토마토 천연 혈압 안정제. 왜 좋을까? 토마토엔 라이코펜이 풍부해 혈관 건강을 돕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칼륨이 많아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 장점. 생으로 주스로 찌개로 다양하게 섭취 가능. 피부 미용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음. 단점. 공복에 먹으면 속 쓰릴 수 있어요. 산도가 높아 위염 있으신 분은 주의. 꿀팁. 방울토마토를 냉동해서 간식처럼 먹으면 좋아요. 2. 마늘 자연이 준 혈관 청소부. 왜 좋을까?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데 탁월해요. 항염, 항균 효과까지. 장점. 매일 1에서 2쪽 생으로 먹으면 효과 좋음. 요리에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 단점. 공복 섭취 시 속 쓰림이나 입냄새. 혈액 응고를 막는 성질이 있어 항응고제 복용 중이면 의사와 상담 필수. 꿀팁. 흑마늘로 섭취하면 냄새도 덜하고 부드러워요. 3. 바나나 맛있게 혈압 다운. 왜 좋을까? 칼륨 함량이 높아 나트륨 배출에 효과적. 식이섬유와 천연 당분이 있어 포만감도 good. 장점. 간식으로 딱. 변비에도 효과 있음. 단점. 당뇨 있으신 분은 과잉 섭취 주의. 너무 익은 바나나는 혈당 급상승 가능. 꿀팁. 아침 공복에 바나나와 견과류 함께 드시면 혈압과 혈당 관리 동시에 가능해요. 4. 녹색 채소 혈관 튼튼. 심장 튼튼. 대표 채소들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 칼륨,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혈압을 안정화시켜요. 엽산이 풍부해 혈관 기능 개선. 장점. 낮은 칼로리, 높은 영양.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 단점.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 기능 약하신 분에겐 무리될 수 있음. 생식보단 데쳐서 섭취하는 게 좋아요. 꿀팁. 삶은 시금치를 참기름과 마늘로 무쳐 먹으면 맛도 건강도 챙겨요. 오트밀 고혈압 환자의 아침 챔피언. 왜 좋을까? 수용성 식이섬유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도 다운. 혈당 지수도 낮아 당뇨에도 좋아요. 장점. 포만감이 오래감. 다이어트에도 도움. 단점. 맛이 밋밋할 수 있음. 즉석 오트밀은 당분이 높을 수 있으니 주의. 꿀팁. 무가당 두유나 바나나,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보너스 코너 혈압을 높이는 음식은? 이런 음식은 줄이세요. 짠 음식, 국물류, 젓갈류, 가공식품, 햄, 소시지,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카페인 과다 섭취. 짠맛이 그립다면? 레몬, 마늘, 식초 등을 활용해 풍미를 높이세요. 마무리. 고혈압은 평생 친구처럼 함께 가야 할 수도 있지만 음식만 잘 챙겨 먹어도 훨씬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집에서 바로 실천해보세요. 맛있고 건강하게 혈압도 잡고 활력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